진짜 이렇게 다 솔직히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죄송해요. <laughs> 이마 쪽은 약간 지워짐이 좀 있는 편이긴 했어요. 파운데이션이 얇게 잘 펴발라지는 편이고요. 좀 더 밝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 코 쪽 들뜸도 없이 매끈하게 잘 발리고요. 안녕하세요, 민베리입니다. 요즘 날씨가 더 더워졌는데 베이스 제품을 어떤 걸 써야 될지 고민이신 분들 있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여름 베이스로 좋다는 웨이크메이크 베이스 제품들을 한번 탈탈 털어서 리뷰해볼 건데요. 워터벨벳 비건 파운데이션과 워터벨벳 커버 쿠션 두 가지를 이렇게 비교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 비교 리뷰로 오늘 조금이라도 고민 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보시죠. 먼저 웨이크메이크 워터벨벳 비건 파운데이션입니다. 요즘같이 여름철에 건성분들도 사용하기 괜찮을 만한 세미매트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이 최적의 픽싱 타이밍을 찾아서 이 파운데이션에다가 적용시켰다고 하는데 과연 그 최적의 픽싱 타이밍이 뭔지 되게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발라보면서 리뷰 한번 해볼게요. 저는 21호 바닐라로 한번 리뷰해볼게요. 손에 한번 펌핑을 해보면 약간 이렇게 되직하면서도 이렇게 기울여주면 흐르는 정도의 물기예요. 색깔을 보시면 약간 맑은 상아빛이라 warm cool tone 나뉘어지지 않는 색상이지만 쿨 톤이 사용해도 많이 노랗지 않아서 예쁠 만한 색상이에요. 저는 파운데이션 구매 시 함께 증정해주는 이 스파츌라 와이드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얘로 한번 펴발라줘 볼 건데요. 얘가 다들 그렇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공홈에서는 이 브러쉬로 이렇게 스파츌라처럼 한번 펴바르고 퍼프로 두들겨주는 방법으로 추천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방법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한번 펴발라줘 볼게요. 얘가 모양이 또 얇은 데다가 모가 힘이 좋고 탄탄해서 파운데이션이 얇게 잘 펴발라지는 편이고요. 스파츌라보다는 살짝 두껍게 발리는 정도라 오히려 세네 번 베이스 올릴 걸 한두 번 정도만 해줘도 돼서 편한 것 같아요. 얘가 퀄리티가 정말 좋아가지고 증정용으로 줘도 되나 싶을 정도고요. 또 한 번에 바를 수 있는 면적도 비교적 넓어서 얼굴 전체를 금세 바를 수 있고요. 계속 발라보면 비교적 watery한 느낌으로 얇고 가볍게 발리는데요. 갑갑함 없이 착 밀착되는 느낌이에요. 초보자분들도 브러쉬 활용해서 발라주기 쉬울 것 같아요. 커버력 테스트도 한번 해볼게요. 코 모공을 먼저 가려볼게요. 코 모공 쪽을 보면 어느 정도 잘 가려주는 편이었어요. 코 쪽 들뜸도 없이 매끈하게 잘 발리고요. 이마에 제가 붉은기가 있는데 이 붉은기도 한번 커버해볼게요. 발라보면 이 정도 커버가 되는데 완전히 커버가 된 느낌은 아니고요. 살짝, 정말 살짝 비치는 감은 있어요. 그리고 잡티 커버력도 한번 보시면 어느 정도 잘 가려지는 정도인데 엄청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아무래도 이 파운데이션 특징이 자연스럽고 가볍게 발리는 특징이다 보니까 큰 잡티는 컨실러와 같이 병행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처음 딱 발라주고 나면 여기 윤기가 살짝 도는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는데요. 세미매트 제품 특성상 다 발라주고 흡수되고 나면 겉이 약간 뽀송해지는데 얘도 역시 그렇고요. 또 제가 볼 적이 건성인데 저한테는 많이 건조한 느낌도 없는 편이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픽싱 타이밍이 정말 딱 적당하더라고요. 원래 베이스 제품이 너무 빨리 픽싱이 되면 저같이 건성에 가까운 복합성이시거나 건성이신 분들은 특히 막 더 건조해지고 막 갈라지는 느낌이 들거나 들뜨는 느낌도 들잖아요. 그리고 막 픽싱되면 굳어져가지고 바르기도 어렵고요. 그렇다고 픽싱이 너무 느리면 밀착이 막 잘 안 되는 것 같고 묻어나는 것 같고 심하면 금방 무너지기도 하는데요. 근데 이 파운데이션은 정말 열심히 개발하신 게 느껴질 정도로 알맞게 픽싱돼요. 바로 픽싱되는 게 아니라 약간 시간 지나고 건조하지 않을 속도로 흡수되는 느낌이라서 딱 편안하게 피부에 올라가는 느낌이고요. 다음에는 이제 지속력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얘는 지속력 되게 좋은 편이었어요. darkening도 거의 없었고요. 무너짐이 없는 편이긴 한데 이마 쪽은 약간 지워짐이 좀 있는 편이긴 했어요. 그래서 이 파운데이션은 얇고 갑갑하지 않은 피부 표현이 좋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정말 딱 여름 베이스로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막 여름에 베이스가 두껍게 발리면 밀리기도 하고 유분감이 많이 나오면서 엉키고 또 답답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딱 얘가 얇게 발리면서도 모공 커버까지는 또 되니까 여름에 딱 사용하시기 좋을 만한 파운데이션이고요. 얘 바르고 나면 속건조가 좋고 윤기가 또 살짝 도는 편이라 기초를 꼼꼼히 하시면 건성분들한테까지도 사용하시기 괜찮을 만한 제품이에요. 지성분들은 유분감이 좀 올라오는 쪽에만 파우더 처리를 살짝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 외 나머지 피부 타입은 두루두루 괜찮게 사용할 만합니다. 그래도 제일 베스트 피부 추천은요. 수부지나 중성, 지성분들한테 제일 베스트로 추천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호수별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웨이크메이크 베이스들이 원래도 어두운 편은 아니었는데 이 파운데이션은 좀 더 밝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 저는 평소에도 21호를 사용하는데 오늘 사용한 21호는 많이 밝은 편이라 좀 놀랐어요. 마찬가지로 17호 페일, 19호 포슬린도 다른 브랜드의 같은 호수 제품들보다 좀 밝은 편이다 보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웨이크메이크 워터 벨벳 커버 쿠션입니다. 얘는 제가 전에도 리뷰한 적이 있는데 그 이후에도 더 꼼꼼히 써보고 생긴 리뷰 첨가해서 한번 봐볼게요. 패키지 먼저 보시면 실버 색상의 조약돌 같은 모양이고요. 요즘 유행이 실버 컬러로 힙한 느낌을 줍니다. 개인적으로 이 쿠션뿐만 아니라 이번에 기획 세트로 핑크 미니 쿠션도 있는데 얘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또 퍼프를 보시면 미세한 홀들이 촘촘하게 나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약간 단단한 퍼프에 이렇게 미세 홀들이 나있다 보니까 좀 양 조절이 좀 쉽더라고요. 색상은 총 4가지가 있는데요. 원래 17호를 포함한 파운데이션이 5가지 컬러가 있다면 얘 쿠션은 17호를 제외한 총 4가지 컬러로 있습니다. 쿠션은 제가 다른 색상은 없고 21호 바닐라만 있어가지고 얘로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한번 찍어서 발라볼게요. 피부에 딱 처음 올려줄 때 약간 쿨링감이 느껴지고 수분감도 정말 약간 빠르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바를 때 막 건조해서 뭉치거나 뜨지 않고 잘 발리는 편이었어요. 이 쿠션 역시 바른 뒤에 보송해지면서 픽싱되는 세미매트 제형이고요. 파운데이션보다는 좀 더 빠르게 픽싱되는 느낌이에요. 얘도 진짜 얇고 웬만한 쿠션 중에서 가볍게 발리는 편이고요. 아까 파운데이션은 막 발라줬을 때 광이 은은하게 돌았다면 얘는 당장 발랐을 때 광은 없는 편이었어요.
막 딱 찍고 피부에 막 두드렸을 때 수분감이 나오지만 근데 떼자마자 바로 매트해지면서 뽀송하게 픽싱이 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건성분들은 이런 기초를 꼼꼼히 안 하셨다면 좀 뜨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커버력 테스트도 한번 해볼게요. 코 쪽 모공 발라볼게요. 코 모공 쪽을 보면 어느 정도 잘 가려주는 편이었어요. 그리고 제 기준으로 코 쪽도 자칫하면 뗄 것 같은 느낌이고요. 또 얇게 발려서 그런지 잡티나 붉은기는 완벽히 커버되는 느낌은 아니라 컨실러로 따로 사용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쿠션 역시 warm cool tone 구분 없이 명도만 구분되어서 호수가 나뉘어져 있는데요. 색상도 보시면 살짝 노란기가 도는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노란기가 잘 안 받는 쿨 톤 분들은 이 부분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8시간 뒤 지속력 테스트도 한번 해봤는데요. 바르고 시간이 지나니까 피부 당김은 없었는데 제가 볼이 좀 건조한 편이라 조금씩 뜨기 시작하더라고요. 이마 부분에는 무너짐이 약간 있었습니다. 그래도 darkening은 없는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건조함을 쉽게 느끼시는 건성분들은 약간 비추천드리고요. 오히려 얘는 지성에 가까운 복합성이나 지성분들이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여름에 유분감이 막 나와서 화장 지워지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기도 괜찮을 만한 쿠션이에요. 아니면 얘가 또 가벼운 편이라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얇게 수정 화장 원하시는 분들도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두 쿠션과 파운데이션을 비교해봤을 때 얇은 피부 표현의 세미매트 제형이라는 건 비슷했고요. 다만 쿠션이 저한테는 조금 건조한 편이었어요. 제 기준에서 지속력이나 커버력을 따져봤을 땐 쿠션이 좀 더 우수한 편이었고요. 진짜 이렇게 다 솔직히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죄송해요. <laughs> 그러니까 제 피부 타입에서 이 쿠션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다만 파운데이션은 진짜 잘 맞아요. 여름 베이스로 거의 단점이 없는 편이고요. 다만 색상이 조금 밝은 정도 말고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쿠션보다는 파운데이션을 픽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혹시 모르니까 같은 21호 쿠션과 파운데이션 색상을 한번 비교해드릴게요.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얇게 피부 표현해주는 세미매트 제형을 찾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약간 은은한 광이 도는 피부 표현을 좋아하시거나 모공 커버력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얘 파운데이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광이 나는 피부 표현보다는 약간 보송한 피부 표현을 원하시고 여름철 유분기가 완전 폭발이다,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쿠션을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웨이크메이크 워터벨벳 커버 파운데이션과 워터벨벳 커버 쿠션 두 가지를 비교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떤 제품을 선택할지 고민이 조금 해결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제가 아는 선에서 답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